자, 오늘은 흔한남매 ox퀴즈 넌센스 늘 플레이하던 대로 넌센스 플레이로 가겠습니다. 한국의 열대어? 이따가 확인해봐야겠다. 왜 열대어인지 알게. LA 갈비. 혹시 아까 전에 첫 번째 문제 아시는 분은 댓글로도 달아주시고요. 가장 멋없는 춤은 엉거주춤. 아까 전에 열대어는 되게 뭐할지 갈팡질팡하다가 맞췄구만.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. 이거 틀리는 사람 없죠? 윈도우 98. 내 키보드 크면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응, 어그로. 어그로의 효과는 굉장했다. 배칠수, 배칠수 일로와. 근데 왜 유희열로 안 가냐? 유희열에 있으면 내가 1등인데. 옆으로. 자, 다들 일로 오세요. 아이씨, 제우스 때문에 못 있겠네. 축구선수 일단 보내주고. 야, 여기 소말리아 와. 소말리아. 일로 와. 아이씨. 천재네. 어그로에 안 오네. 일로 오세요. 와씨. 어그로에 되게 안 깔리네요. 왕이 넘어지면 킹왕짱 일로 와. 킹콩을 안. 킹왕짱. 얘 AI 아니야? 일로 와. 아니. 이걸 계속 온다고? 야자남. 아, 이게 되게 끈질기네. 넌센스는 너무 많이 해봤으니까 과학상식 가보도록 하죠. 과학상식. 사이다는 알칼리성이다. 맞나? 안 해. 나 과학 안 해. 과학상식 안 할래. 나 아직 그런 거 잘 안 배운 것 같아. 배웠어도 내가 안 들은 건가? 못 들은 거야, 내가?
자, 다 저기 우표로 가세요. 안 가네. 다 날라가고. 자, 일로 오세요. 다 훈남으로 오세요. 덕분. 저기가 더. 킹콩, 킹콩, 킹콩. 킹콩으로 오지 마시고 킹왕짱으로 가세요. 일로와. 아니, 막공선으로 가. 뭐 다음 이 턴이나 다다음 턴에서 결정 지을까? 아무튼 다 왔어. 닥쳐. 욕 아닙니다. 욕 아닙니다. 이거 진짜 정답이 닥쳐라서 그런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욕 아닙니다. 욕 아닙니다. 욕 아닙니다. 괴도냥 TV는 아니 괴도냥 유튜브는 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손우가 감전사로 죽이네. 응? 4인볼트. 아, 그러고 보니 아까 전에 그거 열대어 정답 안 봤네요. 아시는 분 댓글로 달아주세요. 이거 뭐야? 소방관이. 소방관이야 뭐야? 소방관은 아닌가? 뭐야, 또 새로운 거 뭐 나왔어? 타임. 아, 에이미르. 이건 또 뭐야? 나사 이거 로봇 에이미 아니야? 네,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